오.
안녕하세요. 직접 발로뛰어 경험한 것만 설명하는 발로뛰어입니다. 오늘은 남해 여행의 서쪽 코스를 정리해 드릴 텐데요. 남해의 상징인 다랭이 마을부터 전복물회 맛집, 그리고 제가 직접 묵었던 숙소까지 총 9곳을 준비했습니다. 남해는 지도를 보면 섬의 중심을 기준으로 좌우 마치 패처럼 갈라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코스를 짜실 때는 서쪽과 동쪽을 나누어 하루씩 여유롭게 둘러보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전체적으로는 동쪽에 금산, 보리암, 독일마을 같은 명소들이 몰려있지만 서쪽에는 남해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장소 다랭이 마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해 여행 코스 19곳 중 이번 영상에서는 서쪽의 9개 코스를 중심으로 정리했고요. 다음 편에서는 금산과 보리암, 독일마을 같은 남해 동부의 대표 명소들을 이어서 보여드릴 예정이니 더 완벽한 여행 코스를 원하신다면 별도로 업로드될 남해 여행 동쪽 편을 함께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남해 여행 코스는 화면에 보이는 곳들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모든 장소는 내돈내산으로 다녀온 후기이니 광고 없는 제 의견입니다. 지금부터 남해 서쪽 여행 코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남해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 곳, 바로 가천 다랭이 마을입니다. 절벽 같은 해안 비탈에 100단이 넘는 논이 층층이 자리해 굉장히 이국적인데요. 알프스 산자락 마을을 닮은 이 풍경 덕분에 한국의 그린델발트라 불리기도 할 만큼 특별한 곳입니다. 이 상징적인 계단식 논은 사실 자연이 아니라 사람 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바다가 가까운 남해는 예로부터 농토가 부족했기 때문에 선조들은 조금이라도 땅을 얻기 위해 가파른 산비탈을 깎고 돌을 쌓아 흙을 메우며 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바다와 산이 맞닿은 절벽에 계단식 논이 자리잡아 지금의 풍경이 탄생한 거죠. 다만 현장에서 보면 규모가 워낙 커서 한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위로 올려다보면 계단식 논의 시야가 가리고 내려다보면 층층이 쌓인 모습이 잘 안 보입니다. 대신 제가 드론으로 담아온 항공샷을 보시고 이미지를 미리 머리에 넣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랭이 마을 제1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걸어보니 마을의 매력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작은 골목을 걷다 보면 작은 돌담길과 초가집, 바다로 이어지는 오솔길이 차례차례 나타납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좋지만 괜찮은 식당이나 카페에서 쉬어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남해에 워낙 맛집이 많아서 일부러 마을 내 식당은 패스했는데요. 대신 바다 전망을 배경으로 한 카페는 확실히 매력이 있었습니다. 또 체험마을답게 바다 체험이나 소 쟁기질 같은 프로그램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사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마을이라 언제 가도 좋은데 여름에는 초록빛 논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져 가장 생동감 있는 풍경을 보여줍니다. 특히 해질 무렵이면 붉은 노을이 바다와 논 사이로 번지며 압도적인 장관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남해에서 단 한 곳만 꼽으라면 망설임 없이 다랭이 마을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맛있어?
엄청 쫄깃쫄깃하다.
어, 그래? 다랭이 마을을 가신다면 꼭 들러야 할 카페가 있습니다. 바로 카페 톨입니다. 계단식 논과 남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최고의 전망 카페 중 하나고, 쌀식빵이 워낙 맛있어서 아침에 커피와 함께 간단히 배를 채우기에도 제격입니다. 위치는 다랭이 마을 한가운데쯤으로 화면에 보이는 빨간 건물이 카페톨입니다. 차로 바로 들어가긴 어렵고 다랭이 마을 1주차장에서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걸어야 합니다. 인기가 많아서 저도 오픈 시간인 10시 30분에 맞춰갔습니다. 작은 정원과 나무 데크, 탁 트인 전망이 어우러져 압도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실내 좌석은 약 5개 테이블 정도로 많진 않지만 아기자기한 소품과 따뜻한 인테리어 덕분에 아늑합니다. 야외 테이블도 꽤 많고 view가 굉장히 멋졌는데 제가 간 8월 말에는 너무 더워서 오래 앉아있기 힘들었고 잠깐 사진만 찍고 바로 내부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가을에 다시 간다면 야외 테이블에서 남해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즐겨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드립커피 아이스와 유자 스무디를 각각 쌀빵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이 카페의 시그니처는 쌀로 만든 식빵인데요. 남해산 쌀을 사용해 촉촉하면서도 담백한 맛을 내는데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저도 그냥 맛만 보려고 주문했는데 겉면이 엄청 고소하고 쫄깃해서 빵이 계속 땡기더라고요. 하루에 소량만 굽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 금방 품절되기도 하니 참고하시고요. 커피는 에스프레소 머신 없이 핸드드립으로만 제공되는데 원두 맛이 고소하고 깔끔해 만족스러웠습니다. 남해가 유자의 주요 산지인 만큼 유자 스무디도 상큼하고 청량해 여행길 갈증 해소에 딱이었습니다. 와이프는 남해에서 들른 카페 중 가장 만족스러웠다고 했을 정도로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다랭이 마을에 오신다면 카페 톨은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조금 위로 올라가 미국마을과 용문사를 들러볼 텐데요. 두 명소는 위치상 거의 붙어 있어서 세트로 가기 좋지만 메인 코스는 아니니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미국마을은 2009년 남해군이 귀국한 재미교포들을 위해 만든 정착촌입니다. 약 20여 채의 미국식 주택이 바다 가까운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고 실제로 사람이 거주하기도 하며 일부는 펜션이나 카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규모가 크지 않고 여행객 입장에서는 볼거리가 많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 겸사겸사 들러서 바다뷰를 한컷 담는 정도 외에는 패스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미국마을에서 차로 5분 정도 더 올라가면 용문사가 보입니다. 용문사는 신라 문무왕 3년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 천년 고찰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승병들이 모여 나라를 지켰던 호국 사찰이기도 하고 조선시대에는 왕실의 원당으로 지정될 만큼 역사적 의미가 깊은 사찰입니다. 경내에는 보물 제1849호로 지정된 대웅전이 자리하고 있는데 조선 중기의 건축 양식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학술적 가치도 높은 곳입니다. 보리암이 관광객으로 붐비는 것과 달리 용문사는 비교적 한적하고 규모가 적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한 것만 설명하는 양띠소녀입니다.
이것이 뭐냐?
이거는 밥을 퍼주는 하지통이에요.
주변 숲길과 어우러져 가볍게 산책하기도 좋았던 것 같고 20분 정도면 충분히 다 봅니다. 제가 갔을 때는 저희 말고는 손님이 없었는데 부처님 오신 날에는 방문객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조용히 신사의 고즈넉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가볍게 추천해 보겠습니다.
재밌게?
주변에 남해 가는 분들이 있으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곳, 바로 남해 전복물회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동네 어르신들이 계속 드나드시는 모습에서 이미 맛집으로 믿음이 갔고 실제로 현지인과 여행객 모두가 즐겨 찾는 평점 좋은 가게입니다. 운영은 오전 11시부터 저녁 7시까지이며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재료가 소진되면 오후 3시 전에 문을 닫기도 할 만큼 인기가 많으니 방문 시 참고하셔야 합니다. 예약은 불가하고 주말에는 대기 명단까지 생기지만 회전이 빨라 기다림은 길지 않은 편입니다. 전용 주차장도 넉넉해 주차 걱정은 딱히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희는 시그니처인 전복물회 면사리 버전과 전복죽을 주문했습니다. 전복물회는 얼음 육수 위에 신선한 해산물이 푸짐하게 올라옵니다. 통째로 썰어 올린 전복은 쫄깃하고 고소했고 문어와 소라까지 더해져 바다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졌습니다. 육수는 경상도 스타일답게 매콤하면서도 달큰하고 마무리는 새콤해 더위를 잊게 해줍니다. 면사리는 소면 대신 냉면 면발이 들어가 있는데 의외로 잘 어울렸습니다. 탱글한 면발이 육수와 양념을 끌어올려서 시원하면서도 매콤새콤한 맛을 살려줬고 툭툭 끊기는 면이 아니라서 해산물과 함께 씹을 때 식감이 훌륭했습니다.
함께 주문한 전복죽도 매우 훌륭했는데요. 이 전복죽 특유의 바다향과 고소한 향이 섞인 냄새가 너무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물회가 시큼하고 매콤하기 때문에 무조건 전복죽을 같이 먹어줘야 속이 편안한 것 같습니다. 잘게 썬 전복이 듬뿍 들어가 고소하고 깊은 풍미가 입안에 차곡차곡 쌓이는데 죽의 질감은 부드럽고 전복의 향이 진하게 배어 있어서 바다의 영향을 그대로 마시는 듯 했습니다.
이거 약간 LN이었거든? 여기 보면은
면사리로 시원하게 시작해 전복죽으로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한 끼. 남해에 오신다면 남해 전복물회는 꼭 들러보셔야 할 맛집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남해에는 조금 특별한 박물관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유배문학 전문 전시관인 유배문학관인데요. 조선시대 남해는 바다로 둘러싸인 외딴섬이라 많은 선비들이 유배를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소설 구운몽을 쓴 김만중 선생이 이곳 남해 노도에서 유배 생활을 하며 작품을 집필했고, 그 외에도 수많은 문인들이 이곳에서 절망을 문학으로 승화시켰습니다. 문학관 안에는 유배 시절 사용했던 생활도구와 서책, 그리고 그들이 남긴 시와 글이 전시돼 있습니다. 단순한 박물관이라기보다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써내려간 이야기를 만나는 공간에 가깝습니다. 전시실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뉩니다. 조선의 유배 문화를 소개하는 역사관, 김만중을 비롯한 유배 문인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문학관, 그리고 직접 유배객이 되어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입니다. 솔직히 박물관 자체가 재미 위주라기보다는 교육적인 성격이 강해서 볼거리가 많지는 않습니다. 곤장 체험이나 판사가 되어 죄인에게 형벌을 내리는 VR 체험 같은 걸 가볍게 즐기고 한 바퀴 둘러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서울 경기권에서 남해로 내려오신다면 위치상 가장 먼저 들르기 좋은 코스이니 참고하시고요. 규모가 크지 않아 20-30분 정도면 둘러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그냥 앙금이 들어있다.
오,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남해에서 빵집을 찾으신다면 가장 먼저 들러야 할 곳, 바로 행복베이커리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빵집을 넘어 따뜻한 이야기로 유명해졌는데요. 제빵사 김쌍식 대표님이 매일 아침 아이들 등굣길에 무료로 빵을 나눠주며 알려졌고, 그 선행으로 LG 의인상을 수상하고 유퀴즈에도 소개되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시그니처 메뉴는 단연 유자빵 라인업입니다. 남해 특산물 유자를 활용한 유자 쌀만주와 유자 카스테라가 인기인데요.
샀습니다.
저도 유자 쌀만주 한 팩을 사서 먹었는데 한입 베어무는 순간 은은한 유자향이 퍼지고 쌀 특유의 포슬포슬한 식감과 상큼한 유자앙금이 촉촉하게 어우러져 정말 맛있었습니다. 유자앙금이 이렇게 매력적인 줄은 처음 알았고 가격도 5개에 10,000원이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곳에는 유자빵 외에도 시금치 비스켓 슈, 마늘식빵, 먹물 크림치즈, 고구마빵 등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 원재료를 활용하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남해 한정판 같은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도 어르신들이 계속 오셔서 빵을 사가실 정도로 인기가 있었고 주말이나 성수기에는 웨이팅이 생기니 유자빵을 드시고 싶다면 일찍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면을 보여주세요.
남해에서 향토 음식이 아닌 양식을 찾고 싶다면 때깔로무역을 추천합니다. 블루리본 서베이에 오른 맛집이기도 하고 이름도 독특해서 기억에 남는데요. 남해에서는 보기 힘든 샤퀴테리 집으로 햄까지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외부는 단순한 네모 건물에 모래색 페인트가 칠해져 있어 유럽 시골 가게 같은 느낌이고 내부는 식자재, 문구, 생활용품들이 아기자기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내부 약 20석, 외부 약 20석 규모이며 외부 좌석은 반려동물 동반도 가능합니다. 오픈은 오전 11시, tabling 예약이 필수입니다. 저희는 금요일 10시 45분에 도착해 키오스크에서 예약을 걸고 네 번째로 들어갔는데 구글맵 후기를 보니 주말에는 오픈 시간에 이미 대기번호가 40번대까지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메뉴는 스테이크, 타코, 파스타 세 가지만 있어서 선택은 단순했습니다. 저는 스테이크와 타코 2piece를 주문했는데요. 부채살 스테이크는 쇼케이스에서 원하는 부위를 고르고 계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저희는 226g에 19,200원을 선택했고 가니쉬 비용 1만원이 추가돼 총 29,000원이 나왔습니다. 조금 특이한 게 조리 전에 고기의 굽기 정도를 물어보는 과정이 없었습니다. 서빙된 스테이크는 미디움 웰던 정도로 확실히 익혀져 있었습니다. 겉면은 까맣게 구워졌고 숙성된 맛과 진한 간이 이곳만의 스타일 같았습니다. 부드러운 육즙과 은은한 불향, 곁들여 나온 구운 채소와 머스터드 소스까지 잘 어울렸습니다. 비리아 타코는 바삭하게 구운 옥수수 또띠아 속에 양념한 한우가 가득 들어 있었는데요. 5시간 동안 푹 끓여서 갈비찜처럼 부드럽게 조리된 한우라 씹는 맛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한입 먹는 순간 육즙과 향신료가 터져나오면서 고소함과 매콤함이 동시에 느껴졌고 타코벨 같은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한국식으로 절묘하게 퓨전된 느낌이었습니다. 양도 보기보다 은근히 많아서 인당 한 피스씩 먹으면 든든한 느낌이니 참고하시고요.
남해에서 색다른 이국적인 맛을 원하신다면 때깔로무역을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남해에서 숙소를 찾으신다면 제가 다녀온 남해 어느날 펜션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100% 내돈내산이고요. 아고다에서 평점이 좋아 선택했는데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제가 사실 펜션은 벌레도 있고 관리가 부족하다는 편견이 조금 있어서 숙소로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어느 날 펜션은 그런 인식을 깨주는 너무 만족스러운 숙소였습니다. 위치는 남해 1순위 명소인 다랭이 마을에서 차로 5분 거리, 언덕 위에 위치해 있어 창을 열면 탁 트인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벌레가 없다는 점인데요. 보통 펜션은 숙소문이 야외에 노출되어 있어 문을 열면 벌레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어느 날 펜션은 원룸처럼 실내 복도형 구조라 벌레가 내부로 들어오지 않아 아주 쾌적했습니다. 내부는 두 명이서 사용하기에 충분히 넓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겸 바테이블과 싱크대가 파란 바다가 보이는 방향으로 배치돼 있었고 침대를 제외하고도 짐을 충분히 풀어놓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었습니다. 화장실이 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큰 욕조도 있고 공간이 매우 넓어서 쾌적합니다. 특히 저는 건식 화장실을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습식인 점도 좋았습니다. 야외 테라스는 있었지만 실외기가 함께 있어 활용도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실외기 위치만 조정된다면 훨씬 쾌적하게 야외 테라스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 냉장고가 손님이 오기 전까지 전원이 꺼져 있는 펜션도 있는데 어느 날 펜션은 미리 풀 파워로 세팅이 되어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아침에는 간단한 샌드위치와 음료를 제공해 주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았습니다. 운영하시는 부부가 1층에 상주하며 조식을 준비하고 펜션 관리도 직접 맡고 계셔서 서비스 전반이 안정적이고 세심했습니다. 다녀와서 인터넷을 찾아보니 객실은 총 4개, 전부 2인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오는 가족 단위에는 다소 제한적일 수 있지만 아마 3명 정도는 문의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처럼 조용히 쉬고 싶은 연인이나 부부에게는 오히려 최적의 숙소라 생각합니다. 어느 날 펜션은 모든 면에서 밸런스 좋은 육각형 펜션이었습니다. 남해 여행을 준비하는 분들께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다랭이 마을의 동쪽 풍경부터 남해 전복물회의 시원한 맛, 그리고 어느 날 펜션까지 남해 서쪽의 주요 코스 9곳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별도로 업로드할 동부편에서는 금산과 보리암, 독일마을 같은 대표 명소와 힙한식, 제두식당 같은 특별한 맛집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보시면 더 완벽한 남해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여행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 고정 댓글에 제가 파트너로 활동하는 마이리얼트립 발로뛰어 전용 페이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저의 추천 여행 상품을 구매하거나 전혀 다른 나라의 전혀 다른 상품을 구매하셔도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링크 활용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만들면서 커피 한잔 마시겠습니다.